안녕하세요, 맛팩토리 입니다. 술안주의 절대 강자이면서 한 끼 식사로도 충분한 골뱅이 소면을 준비했습니다. 꼭 들어가야 할 야채만 준비하겠습니다. 양파는 백이십 그램 준비해서 얇게 슬라이스 해주세요. 당근 사십 그램 준비해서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 오이 한 개는 반을 갈라서 반달 썰기 해줍니다. 대파 한 뿌리는 흰 부분만 이용하겠습니다. 파란 부분은 진득한 점액질이 나오고 맵고 아린 맛이 나서 넣지 않습니다. 반을 갈라 돌돌 말아 파채를 만들어 주세요. 저는 진미채 넣는 게 맛있더라고요. 비린맛도 없고요. 수분도 잡아주고요. 칠십 그램 준비해서 먹기 좋게 잘라줍니다. 골뱅이 국물은 채반에 걸러주세요. 알맹이가 작아서 더 작게 자르면 먹을 게 없어 보여서 더는 자르지 않았습니다. 청양고추 하나는 쫑쫑 썰어 주었습니다. 황금 비율의 골뱅이 양념 만들어 볼게요. 뭐니뭐니 해도 양념의 비율이 제일 중요합니다. 다진 마늘 일 테이블스푼, 시판 고추장 깎아서 일 테이블스푼 넣어주세요. 백설탕은 이 테이블스푼 넣어주세요. 양조식초 사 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 소고기 다시다 일 티스푼 넣어주시고요. 고춧가루는 삼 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 미림 철철철 일 테이블스푼 넣어주세요. 통깨 일 테이블스푼 넣어주시고요. 매실청도 일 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 소스를 잘 섞어주세요. 이제 분량의 야채와 골뱅이도 함께 넣어 조물조물 무쳐줍니다. 골뱅이 무치기 은근 어려우셨죠? 이렇게 무쳐 드시면 호프집 안 가셔도 돼요. 무치고 있는데 침샘 자극해서 혼났어요. 여러분, 소면 삶을 때 꿀팁 나갑니다. 프라이팬에 삶으면 끓어 넘치지 않아요. 물 천이백 밀리리터에 소면 일 인분에 백 그램씩 이 인분 삶아주겠습니다. 국수는 굵기마다 삶아주는 시간이 틀려요. 소면을 삼 분 삼십 초에서 사 분 삼십 초 사이에 삶아주면 쫄깃한 식감의 국수를 삶을 수 있습니다. 프라이팬에 삶으면 중간중간 물을 붓지 않아도 끓어 넘치지 않습니다. 저는 삼 분 삼십 초에 불을 껐습니다. 빠르게 채반에 받쳐 뜨거운 물을 빼주고 찬물을 뿌려 열기를 식혀줍니다. 면을 문질러 전분기를 빼주세요.
쫄깃함을 즐기려면 마지막 헹군 물을 얼음물로 헹구어줍니다. 요즘은 겨울이라 냉수로 헹구어 주었습니다. 접시에 담아 소면과 함께 내보내세요. 매콤하게 청양고추도 뿌려주시고요. 진짜 똑 떨어지는 맛이니까 코로나 시대에 집에서 불금 보낼 안주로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해주실 거죠?